안녕하세요. 슬의생2 10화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화는 개인적으로 간이식 관련한 에피소드가 많이 나와서 저는 재미있게 본 화였고요. 이번 리뷰를 통해서 제가 얘기 드릴 게 우리나라 간이식 현황이 어떤지, 그리고 실제로 장기매매 같은 게 있는 건지에 대해서 얘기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준환이와 익순이의 연애를 통해서 혹시라도 나중에 의사랑 연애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 접근해 가는 게 조금 더 좋을지 얘기 드릴 거고, 세 번째는 임상에서 환자들을 통해서 겪는 유방암이 어떻게 아픔으로 다가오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병원에서만 사용되는 용어를 조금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런 용어를 들으면 아! 아는 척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저희 비읍 이응 친구라고 얘기를 하죠. 굉장히 친한 친구 두 분이 서로 이제 이식을 하겠다고 이제 찾아오신 상황이고요. 우리나라는 간이식과 관련해서는 특이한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간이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뇌사자 간이식이 있고요. 이건 익명의 뇌사자한테 내가 받는 거고, 생체 간이식은 가족이나 친척한테 받게 되는 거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보통은 뇌사자 간이식이 약 70에서 80%로 훨씬 더 많고 생체 간이식은 많이 적은 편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우리나라는 유교권 국가이잖아요. 유교. 그래서 가족들끼리의 끈끈한 정이나 아니면 친척 사이의 예의 이런 거를 강조를 해서 그런지 보통은 생체 간이식이 약 70% 이상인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분위기도 아마 한몫을 하는 것 같은데요. 외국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 내가 어떤 갑자기 이유로 사망을 했을 때 장기 이식을 하겠다라고 사인을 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10%가 넘어가는 반면 우리나라 경우에는 장기 이식을 동의하시는 분들이 약 7에서 8% 정도 안팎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기증하는 분들은 많이 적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작년 통계를 보면은 우리가 간이식을 뇌사자 간이식의 명단을 올렸을 때 실제 간을 받게 되기까지 얼마나 대기 시간이 걸린지를 보면은 7개월이 걸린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뇌사자 간이식 명단에 이름을 올릴 정도의 환자는 7개월을 살 수가 없습니다. 7개월을 못 살기 때문에 그 이식자 명단에 올리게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이식을 받지 못하고 안타깝게 돌아가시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거를 이제 안타깝게 생각하거나 빨리 이제 이식이 필요한 경우는 가족 간에 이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가족이 아닌 경우에는 장기 매매나 그런 장기 범죄 같은 경우를 배제를 할 수가 없어서 가족이 아닌 경우에는 까다로운 서류를 요구를 하게 됩니다. 여기 지금 이제 영상에서도 보면요, 수입 증명서, 그 다음에 지출 증명서, 그 다음에 개인 간에 얼마나 친했는지를 객관적 자료로 첨부를 하라라고 되어 있고요. 저는 개인적인 경험이 2년 전쯤에 어떤 이제 간이 굉장히 안 좋아서 이식자 명단에 있던 환자분께서 다른 여자분을 한 분을 데리고 오셨어요. 그래서 간이식을 기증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셔서 어떤 관계시냐 물었더니 교회에서 친하게 지내는 친구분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친하게 지내신 지가 얼마나 됐는지를 물어봤는데 2년 정도 됐다고 그때 얘기를 들었고, 면담을 할 때 느껴지는 묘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순수성이 있는 건지 뭔가 조금 secondary gain, 다른 목적이 있는 건지를 캐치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제 이 환자와 그때 같이 오셨던 보호자분은 저는 약간 후자이기는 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혹시라도 어쨌든 이식을 받게 되면 우리 환자분한테 좋을 테니까 우리 코디네이터 선생님이랑 코노스 쪽으로 정보를 조금 넘겼고, 아마 그쪽에서도 비슷하게 빡센 이런 서류를 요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2년 전부터 친한 사이가 맞는지 보통 사진을 많이 요구를 합니다. 경조사에 같이 등장을 했다든지 아니면 어느 행사에 같이 있었다든지 이런 사진과 보면은 그 소득증명서랑 이런 거를 다 내야 되는데, 그런 서류를 제출을 못해서, 즉 관계를 증명할 수가 없어서 결국에는 코노스로부터 승인을 받지 못했고, 환자분은 나중에 이제 돌아가셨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 이익준 선생님이 코노스라는 기관에서 관리를 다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코노스가 그러니까 국가에서 장기 이식 관련한 모든 그 센터를 담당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 생긴 지가 생각보다 얼마 안 됩니다. 2000년도에야 비로소 생겼고요. 1990년도만 하더라도 정말 심심찮게 한 다리 건너서 중국 가서 간을 받아왔다는 환자들이 꽤 있었고, 지금 제 외래에서도 장기적으로 외래 다니시는 분들 중에 그런 90년대 때 사실 중국에서 간을 받고 오신 분들도 몇 분 계시기는 합니다. 아직은 우리 화장실이나 이런 데 가면 장기 매매, 장기 판다고 막 적혀 있고 영화라든지 아니면 시사 프로그램에서 가끔 나오기는 하잖아요. 일단 그런 장기 매매가 있는 거는 사실이나 그렇게 팔고 불법적으로 취득한 장기의 경우에는 정식적인 병원에서는 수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런 불법 취득한 장기는 이제 중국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승인받지 못한 기관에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당연히 위험하죠. 우리나라가 생체 간이식을 가장 잘하는 국가 중에 하나인데 굳이 그거를 수술을 못하는 타 기관 국가라든지 아니면 다른 병원에 가서 하게 되면 결과가 좋지 않고, 장기적인 예후를 따지는 게 아니라 수술하고 직후에 어떤 감염이라든지 그런 관리가 안 되어서 사망률도 굉장히 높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정말 10분 이해합니다. 어떻게 마지막 끈이라도 잡고 싶고 불법적인 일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는 하는데, 절대로 이런 불법 장기나 아니면 브로커들한테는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꼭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고요. 네, 장기 이식 관련해서는 사실 기증 관련해서 제가 너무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많았는데 최근에 좀 마음 아팠던 에피소드 두 개만 좀 얘기를 드리자면요. 첫 번째는 이제 남편분이 이제 와이프랑 헤어지셨어요. 그리고 그 전 와이프와의 사이에 아드님이 있었는데 재혼을 했습니다. 이제 새엄마가 들어왔고, 새엄마가 술을 굉장히 많이 드셔서 빠르게 알코올성 간경화에 간 부전으로 진행을 해서 간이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었어요.
그러면 이 아이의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새엄마랑 사이가 좋은 관계였고, 따라서 자기가 간을 주겠다고 의사를 밝혔는데, 문제는 법적으로 미성년자였던 거예요. 한 살이 딱 모자랐어요. 그러면 코노스에서 그때는 뭐를 요구를 했었냐? 친엄마, 지금은 갈라섰지만 친엄마한테 동의서를 받아오라고 그 당시에 얘기를 했었고, 제가 친엄마였으면 솔직히 안 해줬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 집안에서는 다행히 그 문제가 잘 해결이 돼서 이식을 무사히 이제 받았던 케이스가 첫 번째 있었고요. 두 번째 기억나는 케이스는 이분은 원래 이제 연변이나 중국 쪽에 계시던 여자분이었고요. 어떤 그런 국제 결혼을 통해서 우리나라로 시집을 오셨어요. 그런데 남편이 술을 아주 많이 먹는 사람이었고, 이 술을 많이 먹다가 결국 간경화랑 간부전이 또 왔죠. 근데 시댁에서 이 여자분한테 은근한 압력을 주신 거예요. 너 지금 간이식을 안 하면 이혼을 시킬 거다. 그래서 여자분이 몇 번 울면서 저한테 면담도 하고 저도 계속 얘기를 드렸죠. 원치 않으면 얘기를 하시라. 그러면 매칭이 되지 않는 걸로 제가 얘기를 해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결국에는 아마 무서우셨던 것 같아요. 그런 장기적 관계가 억지로였든 자기가 원해서였든 수술은 결국 진행이 됐고요. 이 케이스는 그래도 결말은 훈훈한 게 그렇게 이식 받고 나신 이후에 남자분이 정말 새 사람으로 태어나셨어요. 술도 아예 끊고 그 다음에 시댁에서 와이프한테 그렇게 pressure를 줬다는 거를 나중에 남편분이 들으셔서 굉장히 와이프한테 미안해하면서 가족관계도 이제 많이 좋아지고 이렇게 좋게 끝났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식 관련해서는 정말 여기 밝힐 수는 없지만 별별 이벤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거는 우리가 아직까지는 간이식 받게 되는 환자분들 중에 반 이상이 B형 간염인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B형 간염은 수직 간염이기 때문에 나만 걸린 게 아니라 형제 자매나 다른 가족분들이 걸려 있을 가능성이 많고 따라서 생체 간이식이 좀 어려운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안타까운 케이스죠. 네, 그 다음에는 항상 다른 분들이 오시면 궁금해하시는 내가 간을 주고 나면 나는 안전할 건가, 즉 기증자의 안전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생체 간이식은 우리나라가 가장 많이 수술을 하는 국가 중에 하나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정말 성적이 좋습니다. 2015년에서 16년 기준으로 그때 아마 400명에서 500명 간 기증하셨던 분들의 결과를 보면요. 수술 자체 때문에 사망했던 분은 제로, 아무도 없었습니다. 참고로 지금까지도 서양에서는 기증자가 사망하는 케이스가 0.5%라고 보고되고 있고요. 0.5%면 200명이 기증을 하면 1명 정도는 기증 수술 자체 때문에 사망을 하신다는 거거든요. 어쨌든 무시할 수 있는 확률은 아니나 우리나라에서는 성적이 좋은 편이다. 그래서 생체 간이식을 원하는 분이 수술을 잘하는 것 같다고 미국 가서 수술을 하신다? 이거 좋은 선택일까요? 안 좋은 선택일까요? 100% 안 좋은 선택입니다. 우리나라가 훨씬 더 잘합니다. 믿고 그냥 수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이제 기증하셨던 분들이 어쨌든 수술 자체는 안 돌아가셨는데 그 이후에도 안전한지에 대해서 장기적인 성적을 봤던 연구가 있어요. 그 연구 결과를 보면 10년 동안 이분들의 사망률이 0.9%라고 돼 있고요. 수술 때문에 돌아가셨나? 그건 아니고 워낙에 사람은 이제 무슨 이유든 사고가 발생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같은 기간 동안 그 장기 기증을 하지 않았던 표준 인구의 사망률이 0.9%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기 기증했던 분이 0.5%니까 결코 높지는 않은 거죠. 어쨌든 한번 그 수술의 위험성만 벗어났으면 이후에 장기적인 성적은 좋다라고는 되어 있고요. 하지만 이 코디네이터 선생님 얘기하시는 잔잔한 부작용, 수술하기 전이 수술하기 후와 당연히 같을 수는 없고 불편한 부위가 많을 거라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간도 어느 정도 자라기는 하지만 그 와중에 불편한 여러 가지 증상, 담관 문제들 이런 거는 사소하게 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각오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교수 생활에 꽂힌 연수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가끔 대학병원에 가시다 보면요, 잘 다니고 있었던 교수님이 어느 날부터 갑자기 사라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한 1년 정도 어디 가셨다고 붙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우리 보통 해외 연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교수들이 해외 연수를 1년, 길면은 약 1.5년 정도 가게 되고, 국가는 정해져 있는 거는 아닙니다만 많은 교수님들이 이제 미국으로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는데 미국에서 배울 수 있는 실험이라든지 아니면 최신 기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공부를 하다가 다시 이제 들어오시게 되는 거고요. 연수는 가족들이 같이 가면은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이제 아이들도 새로운 환경을 경험할 수 있고 그런 영어도 배울 수 있고 여러 가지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연수들이 다 밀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연차별로 순서대로 가기 때문에 아마 저는 한참 후에야 연수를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응급실에서 하는 필수 검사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간혹 우리 환자분 중에 저한테 나중에 이제 그 이력, 그 내역서, 세부 내역서를 갖고 오셔서 응급실에서 쓸모없는 검사를 했다고 항의를 하실 때가 간혹 있고, 그 중에 하나 항목이 urine HCG라는 항목에 대해서 컴플레인을 많이 하십니다. Urine HCG는 아마 많이들 아실 테지만 임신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를 알아보는 검사고요. 대부분의 응급실에서 특히 가임기 여성에서는 필수적으로 검사를 하는 편입니다. 아니, 나 당연히 임신 아닌데 이거 꼭 해야 돼? 여러분, 꼭 해야 됩니다. 임신했는지 안 했는지 여자분들 자기가 다 잘 알 것 같죠. 여기 지금 우리 펠로우 선생님 와이프도 그렇고 생각보다 생리불순인 사람도 많고 내가 임신을 했는지 안 했는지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검사를 안 해놓은 상태에서, 즉 내가 임신 가능성이 있는데 엑스레이나 CT를 잘못 찍게 되면 정말 아이한테 좋지 않은 영향이 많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제 내과 동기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이제 근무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병원 응급실에 이제 외국인 환자분이 오셨다고 합니다. 외국인 환자분은 돈이 좀 의료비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정말 필요한 검사만 해달라고 얘기를 했고, urine HCG도 이제 뭐 필요하다고 얘기를 드리고 환자분 동의를 구했는데 아마 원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자기는 절대로 임신 가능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배가 아프니 CT를 찍어달라 해서 CT를 찍었는데 이거 웬걸, 아기가 한 15주 정도 되는 아기가 CT에서 보여서 정말 그 제 친구 선생님이 막 혼비백산해서 한번 이거 어떡하지라고 연락 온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그래서 꼭 불필요한 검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유가 있어서 하는 검사들인 경우가 많으니까 이럴 때는 왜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좀 물어보시면 상세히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urine HCG 검사하신다고 너무 화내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아기 초음파인데요. 이거 저는 참 감격스러운 경험이었는데, 저는 복부 초음파, 상복부 초음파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저희 이제 같이 일하는 내시경실 간호사 선생님께서 좀 간 수치가 높다고 초음파를 한번 봐달라 그래서 오셨어요. 그런데 이제 그분이 거의 만삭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간으로 이렇게 초음파를 보다가 시간이 좀 남아서 아기를 한번 봐드릴까요? 얘기를 하고 초음파를 올렸는데, 참고로 저는 이 산부인과 아기 태아 초음파 보는 법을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워낙 만삭이다 보니까 초음파만 얹었는데도 아기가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손, 발과 심장 뛰는 게 특별히 이렇게 view를 잡지 않았는데도 잘 보였고 너무너무 생명의 신비가 느껴졌습니다. 지금 여기 불과 아기 조그만한데도 보시면은 지금 머리랑 그 다음에 손발이 다 보이잖아요. 제가 봤던 그 아기도 전에 한번 제가 얘기 드리지 않았나요? 아기들 심장은 요렇게 하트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하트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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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있거든요. 그런 초음파를 한 번이라도 보게 되면 아기를 유산을 한다든지 아니면 임신 중절을 한다는 게 얼마나 이제 큰일일지에 대해서 좀 감이 오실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생명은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 장면 보시면요. 이거 수술장인데 이거 한번 꼭 얘기 드리고 싶었는데요. 수술장 들어가기 전에 의사들은 거의 파리에 가까운 수준으로 손을 씻습니다. 근데 언뜻 생각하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냥 장갑 끼면 되는 거 아니야? 손에 있는 균 어차피 안 넘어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 논문을 보면요. 우리 저 라텍스 장갑 있잖아요. 라텍스 장갑을 껴도 약 15% 정도는 micropore, 그러니까 조그마한 미세 천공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기술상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문제예요. micropore가 있고 수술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3시간 정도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그 micropore가 조금씩 더 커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안쪽에 있는 손에 살고 있던 상재 세균들이 그 라텍스를 뚫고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장갑만 낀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장갑 아래쪽에 있는 손이 아예 거의 균이 없을 상태로 무균 상태가 되어야 수술이 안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수술하시는 선생님들 나중에 보시면 계속적으로 베타딘, 포비딘 이런 걸로 닦기 시작하셔서 거의 피부 벗겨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근데 그만큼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참고로 의학의 발전 중에 이 손 씻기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그 일화는 들으셨죠? 영국에서였나요? 우리가 보통 주산기 때 산모들이 많이 죽어가는 한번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어떤 의사가 그 이유를 봤더니 의사들이 손을 안 씻고 아기를 받을 경우에 산모가 많이 돌아가시는 거를 발견을 해서 당시에 이제 손 씻는 거의 중요성을 발견을 했다고 하고요. 내과도 마찬가지고 외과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손 씻기는 우리가 가장 쉽게 챙길 수 있고 하지만 효과가 가장 좋은 의료 행위 중에 하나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우리 너무 마음 짠한데 익순이랑 이제 준환이 얘기를 하고자 해요. 가슴 아련한 부분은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많이 다룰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요 장면에서는 의사랑 연애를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현명한 방법인가에 대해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준환이가 3시간 늦었나요? 좀 심하게 늦긴 했죠. 그런데 수련 환경에 있는 선생님들, 특히 인턴, 레지던트, 펠로우, 교수 초반까지도 병원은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6시 반에 뭐를 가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바로 직전에 환자가 안 좋아진다든지 뭔가 응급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은 그냥 연락을 할 틈도 없어요. 그냥 일단 이거를 먼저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사귀게 되는 이제 상대방이 많이 기다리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이게 같은 의사면은 당연히 이해를 하겠지만 의사가 아닌 경우에는 이런 분위기를 좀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 사회가 많이 계급 사회이기 때문에 내가 가고 싶다고 내 의사를 표현을 한다고 보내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럼 그냥 자기는 오늘 약속 있다고 얘기를 하면 되잖아. 왜 못 나왔어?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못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고, 대부분 제 주변 남자 의사들도 보면은 예전에 이제 사귈 때는 아주 예쁜 여자분들과 많이 사귀다가 결국 결혼할 때는 이런 걸 좀 이해를 해주고 잘 도닥여 줄 수 있는 여자분들이랑 많이 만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려주는 <laughs> 마음, 이거 중요한 것 같고, 당연히 100% 이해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의사들한테 얘기를 해달라고 하세요. 어떤 것 때문에 늦었는지 그걸 들으면은 조금 본인도 이해력이 높아지면은 이런 트러블이 좀 적을 것 같고요. 다만 다 믿으면 안 되는데 한 100명 의사들 중에 1명 정도는 나쁜 놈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마치 응급인 것처럼 여자친구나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해놓고 밖에 가서는 사실 바람 피우고 이런 애들도 아주 간혹 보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거는 대부분 촉이 있으실 거라 생각해요. 너무 속지는 마시고 어쨌든 한 90% 이상은 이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유방암 관련 얘기를 좀 드릴게요. 유방암이 다른 암에 비해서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발병 연령이 어려서입니다. 대부분 암들은 나이가 많이 들어서 60, 70세 때 되는데 유방암은 30대, 40대 때부터 심심찮게 주변에 누구 이제 한 명씩 걸렸다는 분들이 계시게 되고요. 특히 지금 이 이벤트처럼 임신을 했는데 유방암이 발견이 되면 참 난감하죠. 그러니까 엄마를 살리냐, 아기를 먼저 살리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답이 없는 문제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유방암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젊은 여성들한테 많이 생긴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유방은 여성의 상징성을 뜻합니다. 그래서 유방암 수술이나 치료를 받게 되면 어떤 암 자체에 대한 충격도 있지만 여성성의 훼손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더 성생활이나 아니면 그런 여성성이 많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주눅이 많이 드시는 편이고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유방암 환자분들의 남편분들이 꽤 바람을 피우거나 그래서 환자분들이 울면서 외래 오셔서 얘기하신 경우도 종종 많이 봤어요. 그래서 다른 암들보다는 이런 좀 지금 제 나이 또래 분들이 좀 직격적으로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암 중에 하나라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유방암에 여기 이제 트리플 네거티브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유방암을 이제 조직 검사를 하게 되면은 이 암의 특성이 나옵니다. 대부분의 유방암은 호르몬을 먹고 자라는, 여성 호르몬을 먹고 자라는 암들이 많고, 그런 유방암의 경우에는 수술 이후에 여성 호르몬을 낮춰주는 보조 치료를 받게 되면은 재발률을 낮출 수가 있는데요. 트리플 네거티브라는 약은 이 유방암은 그런 여성 호르몬에는 반응을 하지 않는, 그리고 ER, PR, HER2라고 얘기를 하는데 표적 치료제에도 반응을 하지 않는 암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성 호르몬 억제제 그리고 어떤 표적 치료제에 반응을 하지 않는 암은 결국 고식적인 항암 치료, 우리 보통 알고 계시는 항암제밖에 쓸 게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암들에 비해서 조금 예후가 안 좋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항암 치료는 지금 그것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 호르몬 반응성 유방암이 더 많은데 비교적 젊은 연령에 발생하는, 즉 30대 때 발생하는 유방암의 경우에는 예후가 좋지 않은 트리플 네거티브 유방암이 좀 더 많은 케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양석경 선생님이 그러잖아요. 사실 우리가 옵션이 두 개가 있는데, 아, 이거 제가 환자여도 선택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때 환자들이 물어요. 의사들한테 선생님 뭘 하나를 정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저도 이런 마음으로 환자들한테 대답을 해드리기는 합니다. 내 가족이면, 지금 내 동생이면, 아니면 우리 부모님이면 어떤 선택을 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리긴 하는데요. 요새는 이게 조금 제가 저할 때가 있습니다. 조금 더 나이가 어렸을 때는 정말 순수한 이제 뜻에서 이런 옵션들이 한 세네 가지가 있고, 이 중에서 나의 가족 같으면 나는 한 2번이나 3번을 조금 더 추천드린다라고 얘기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간혹 나쁜 목적을 가진 환자나 보호자분들 중에 그거를 녹음을 하세요.
녹음을 하고, 사람이란 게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추천드렸던 2번, 3번이 생각보다 결과가 안 좋을 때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과가 안 좋을 때 와서 그 녹음된 거를 이제 짜집기를 해서 <laughs> 들려주시면서 blame을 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 blame을 하는 게 물론 제가 미워서보다 속상해서 그러는 거는 알죠. 그래도 어쨌든 의사 입장에서 최대한 추천되는 거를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이제 좋지 않은 결과로 얘기를 했을 때는 참 씁쓸합니다. 어쨌든 좋은 의도를 가지고 설명을 했던 게 좋지 않은 경우로 부메랑 돼서 돌아오는 게 반복되다 보면 저도 아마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마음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간혹 됩니다, 요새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사용되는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식 코디네이터 선생님이 옵세라는 <laughs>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우리 이익준 선생님도 병원에 있는 사람은 다 조금씩 옵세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옵세가 어떤 뜻이냐면 우리 강박장애 아시죠, 여러분? 그 강박장애의 영어 표현이 Obsessive Compulsive Disorder, OCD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 돼요. 사람이 굉장히 뭔가 집착적이고 꼼꼼하다는 걸 옵세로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시험 문제를 봤는데 한 두 문제 정도 틀렸잖아요. 그러면 틀릴 수 있다라고 넘어가면 되는데 내가 왜 틀렸지? 뭔가 준비를 잘못한 게 아닌가? 시험 범위가 아닌 데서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고 파들어가는 사람을 보통 옵세라고 얘기를 하고, 옵세의 장점은 꼼꼼하다는 거죠. 뭘 빠뜨리지 않고 꼼꼼하나 어쨌든 자기 자신을 계속 힘들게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안 좋습니다. 병원에서는 다소 옵세한 게 필요할 수가 있는 게 조그만한 실수나 잘못이 큰 환자에게 위해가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다소는 필요한 사항이나 심해지면 주변 사람들이 힘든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좀 표현이 나오는데 주치의를 하냐 안 하냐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 주치의는 환자분들이 간혹 이제 헷갈려 하실 때가 있는데 병원 안에서 의사들끼리 얘기할 때 주치의는 다이렉트하게 담당을 하고 있냐 하고 있지 않느냐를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입원 환자분이 입원을 하시면 그 환자분의 담당 레지던트가 있고 그 다음에 담당 교수가 있잖아요. 그 주치의 두 명인 거예요. 그런데 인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환자분을 직접적으로 책임을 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 환자분들이 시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인턴은 주치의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주치의라고 하면은 담당 레지던트 한 명, 그리고 교수님 한 명, 이렇게 두 명으로 배정되는 경우가 많고, 펠로우 선생님들은 일반적으로는 주치의는 아니고 교수님들의 백업 내지는 레지던트 선생님들의 백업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 여기 펠로우 선생님들이 그것 때문에 되게 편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콜, 이게 이제 병원에서 전화 오는 거를 보통 우리가 콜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콜을 한 번 놓치게 되면은 정말 큰일이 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환자가 쓰러졌는데 담당 교수나 아니면 담당 전공의가 바로 안 받는다. 그때 시술이 바로 안 되면은 많이 안 좋은 상황이 일어날 수 있어서 보통 항상 전화기를 옆에 끼고 사는 편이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잠을 깊게 자지 못합니다. 사실 제가 당직이 아닌 날도 저는 항상 입원 환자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입원 환자분들이 언제라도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화기를 항상 옆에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새벽 2시든 3시든 조금이라도 뭐가 이벤트가 생겨서 우리 전공의나 아니면 당직 전공의 선생님이 저한테 통화를 하면은 제가 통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항상 그 콜을 갖고 있어야 되고, 여행 갈 때도 항상 전화가 옵니다. 그래서 물론 전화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말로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지시할 수 있는 정도면 괜찮은데, 지금 보면 송화 선생님도 그렇고 다시 돌아가야 되는 콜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콜 너무 싫긴 한데 꼭 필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noti가 나올 거예요. noti는 뭐라 생각하면 되냐면, 여러분 군대 가면 그런 거 하시죠. 일병 누구누구누구 어디 어디 출소 그래서 얘기하는 순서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병원도 noti라 그래서 어떤 환자에 대해서 프리젠테이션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거는 의대생 때부터 저희가 트레이닝을 받게 되는데요. 환자 앞에 가서 22세 남자 환자, chief complaint, 그러니까 주소, 뭐 때문에 병원을 왔는지, 배가 아파서 병원으로 오셨고 주진단명은 뭘로 됐습니다. Physical examination, 우리가 신체 검진을 했을 때 이 환자가 결과가 어떻고 혈액 검사 결과가 어떻고 오늘의 경과 상태가 어떤지를 차례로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 이 noti를 못하게 되면 굉장히 까입니다. Noti는 지금도 중요한 게, 예를 들어서 다른 과에서 다른 과, 응급실에서 내과, 아니면 정형외과에서 내과, 이런 식으로 타과의 얘기를 할 때도 두서없이 얘기를 하게 되면 일단 까여요. 그러니까 이런 식입니다. 전화를 해서 교수님, 28세 여자 환자고 hematemesis, 피를 토하는 증상이 생겼는데 예전에 간경화가 있었고 따라서 정맥류 출혈이 의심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누구나 다 100점. 그렇구나. 내가 빨리 갈게. 이렇게 됐는데, 예를 들어 인턴 선생님이 잘 좀 지식이 없어서 전화를 했는데 교수님 환자가 피를 토해요. 이러고 이제 아무 말을 안 하고 있으면 그 뒤에 무슨 환자인데 기저질환이 뭔데 넌 왜 noti를 이따구로 하니? 라는 얘기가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noti는 의사들끼리의 어떤 환자를 표현하는 방법, 프리젠테이션하는 방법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제 10화 리뷰는 여기까지 끝났고요. 다음은 우리 슬의생이 쉰다고 하네요. 네, 다음에는 조금 더 이제 학술적인 내용으로 한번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주말 되시고 고생하셨어요. 행복하세요.